베스파.
The only thing I promised you, the only time I wished for you. We did our best every single day, but I think this is the end. Yesterday, when you smiled at me, yes, to me, dreaming a small piece. I didn't want some big miracle, but it's too late, everything's gone. I'm begging you, my Lord.
100년 전 어느 마법사가 연 마계의 문으로부터 마족들이 나타나 전 대륙을 침공하였다. 그들이 섬기는 자 마왕 앙그문드. 그는 스스로를 이 세계의 진정한 왕이라 칭하며 세계를 피로, 눈물로, 비명으로 덮었다. 그 절망을 가르며 마왕 앙그문드의 요새로 향하는 이들이 있었으니 인간국가 오르벨의 왕 카일과 그의 동료들이었다. 앙그문드의 요새를 앞에 두고 계속되는 치열한 전투. 사력을 다해 마왕군을 막아내는 동료들을 뒤로하고 마왕의 성채에 홀로 들어간 카일은 마침내 마왕의 심장에 성검 에아를 꽂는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성검만 남았다. 카일과 앙그문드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다. 수장을 잃은 마족의 세는 급격히 약해져 원래 이 땅에 살던 종족들의 승리로 전쟁은 끝났다. 시간이 흘러 전쟁의 상처가 조금씩 아물기 시작할 무렵 성검 에아에 알 수 없는 어둠이 기웃거리기 시작했다. 카일과 함께했던 영웅들은 성검 에아를 빛의 여신 루아의 가호가 깃든 세계수에 봉인했다. 어둠으로부터 영원히 지켜지기를 기원하며 마계의 문이 열린 지 100년이 지난 지금, 인간들의 국가 오르벨리아에서는 전쟁의 흔적을 찾을 수 없다. 그들은 이 평화가 오래 계속될 거라 믿지만 다시 세계수 주변에 어둠의 장막이 드리워진다. 루아 교단의 대사제 아이리스는 소멸한 줄 알았던 앙금운기의 힘이 미약하게나마 소생하고 있음을 느끼고, 이에 오르벨리아 왕실은 조사를 위해 원정대를 파견한다.
신이여, 저희의 기도를.
빛으로 나아간다.
빛을 따라가요. 포기하지 마세요.
부셔버리겠어!
여신의 이름으로.
등 뒤를 찢어주마. 숨을 곳은 없다.
출발해! 포기하지 마세요.
예! <laughs> 대마법사님 나가신다! <laughs>
샤! 차!
불장난은 위험하다고?
난 그림자와 걷는다.
포기하지 마세요.
자비는 없다.
부셔버리겠어!
조금 뜨거울 거라고.
숨을 곳은 없다.
여신의 이름으로.
모두의 힘이 길을 밝혀주고 있어.
숨을 곳은 없다.
여신의 이름으로.
여신의 힘으로!
포기하지 마세요.
자비는 없다.
조금 뜨거울 거라고.